어, 중삼 동아 윤정미 사과 뒷부분. 어, Hello, Mister Money. 나는 스티브예요. 자, 여기 숙어죠. Spend 목적어 ing도 숙어지만 이것도 have difficulty 다음에 ing, have a hard time ing, have difficulty ing 둘 다 됩니다.
Difficulty ing 뭐하는데?
그 다음에 나는 돈을 모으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예를 들어 I have been saving. 자, have been saving 현재 완료의 진행형이죠? 음. 현재 완료의 진행형이에요. 현재 완료의 진행형은 뭐와 같다? 계속적 용법과 같아요. 그래서 보통 뒤에 for이나 since가 들어와요. 그래서 보게 되면 뒤에 for이 들어와 있죠?
네.
어, 어. for이 들어와 있어요. 그런데 또 last가 있긴 있습니다. 여기 last는 명백한 과거이긴 해요.
네. 네.
그런데 얘는 뭐가 앞에 와 있기 때문에 for이 와 있기 때문에 현재 완료가 들어오는 걸로 어, 선택을 하셔야 되죠.
헐.
음, 그러면 지난 두 달 동안 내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의 콘서트를 어, 가기 위해서 돈을 모으고 있었다. 그러나 나는 여전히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지 않다. 자, 여기서 enough는 음, enough 플러스 명사가 들어왔죠. 이때 enough는 형용사예요. 그런데 형용사 플러스 enough로 사용될 때가 있다는 거지. 이때 이거 enough는 그래서 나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에서 what to do. 자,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가 들어왔네요. 어, 이,
이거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should 플러스 동사.
음, 그렇죠. 이거 같은 거는 뭐죠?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should 플러스 동사원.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should. 그렇지. 이거랑 똑같죠? 그 여기서 같은 경우는 주어는 I니까 I don't know what I should do. 이렇게 되면 되겠지. 음. Let's see. 어, in the last few weeks, 지난 몇 주에 너는 너의 용돈의 팔십 퍼센트를 사용을 했고 이십 퍼센트만 저금을 했다. 나는 내 생각에는 여기서 that절 생략 있죠. 명사절.
내 생각에는 너는 너무나 많이 쓰고 있다고 생각해. 자, 이것도 역시나 have been ing가 들어왔죠. 음. 자, 여기서 to부정사가 나왔네요. 앞으로 나왔어요. to부정사. 그리고 컴마가 있네. 그럼 보통 이런 경우에는 뭐 원래는 형제 공식을 따져봐야 하겠지만 넌 중삼이니까 얘는 부사에서 목적이 되겠지. 하기 위해서. 돈을 절약하기 위해서 너는 더 tighter,
빠듯.
빠, 빠듯한 예산이 가질 필요가 있다. 예를 들어 너는 오십, 사십, 십 규칙을 따르면 된다. 오십을 모으고 사십을 쓰고 십 퍼센트는 자선, 나머지 십 퍼센트는 자선에 기부해라. 가 되겠지. 음. 자, 그러면 여기서는 remaining이 십 퍼센트를 꾸며주고 있다고 봐야겠지. 어. By the following rule, 그 규칙, by following the rule, 규칙을 따름으로써 이라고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전치사 다음에 ing, 동명사가 되겠죠. 어. You can manage your money better. 너는 너의 돈을 더 잘 운영할 수 있다. 여기서 물론 manage가 들어왔죠.
돌아왔어.
어, 목적어가 들어왔어요. 친절해. 자, 여기서 better이 형용사로 헷갈릴 수 있거든.
네.
근데 물론 good, better, best도 있어. 그치? 근데 well, better, best. Well 부사예요. 역시 well도 같은 변화를 추구해. 그럼 여기선 더 잘이라고 해석이 되지, 그지?
네.
어. 그럼 뭐야? 동사 수식하는 부사 자리인 거지.
아,
그래서 얘는 부사다. 그러니까 오형식으로 헷갈리지 말아라. 음. Then you can save your money, save money faster to buy the ticket. 그러면 너는 티켓을 사기 위해서 더 빠르게 돈을 모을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 you can save money faster to buy the ticket. 여기서도 to부정사가 어, 부사적 용법 목적으로 사용이 됐습니다. 음, 구분하는 방법은 알 거라 봅니다. I'm 민지. 나는 민지야. I like to buy things on sale. 나는 세일하는 물건을 사는 것을 좋아해. 해석 뭐라고? 하는 것. 동사, 타동사 다음에 당연히 목적으로 사용이 됐겠지. If something's on sale, 무엇인가가 세일을 한다면 나는 although, 야, 접속사 또 들어왔어? 또 있죠? 나는 그것이 필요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사. 지난주에 세일하는 티셔츠 두 개를 샀는데 그러나 이미 나는 몇 개를 가지고 있어. 음. Buy, buying things on sale. 자, 여기까지 주어죠. 그래서 주어가 동명사로 들어왔기 때문에 단수 취급. Is good if you buy things you need. 너가 뭐 할 때 너가 필요한 것들을 산다면 음, 세일에 물건을 사는 것은 좋다. 너의 경우에는 that절이 문제이다 이라고 해석이 되지. 너는 자, 여기서 that절, 여기 위에 that절 생략된 것은 명사절 that이어서 목적어로 사용된 거. 얘는 need가 목적어가 없죠? 그러면 주격 관 아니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이겠지. 너는 심지어 네가 필요 없는 물건들을 산다는 것이 문제이다. 야, 충고 좀 할게. 충고 좀 할게. Before you buy something. 네가 무엇인가를 사기 이전에 스스로에게 물어봐. 나는 오늘 머리를 감았을까? 너는 이게 <laughs> 진짜 필요하니? 또한 너가 쇼핑을 가기 이전에, 이거 숙어죠? Go ing. Spend 목적어 ing. Go ing. Have trouble ing. Have difficulty ing. 전부 다 숙어예요. 음. 자, 그 명령문 나왔어요. 쇼핑 목록을 만들어라. That절 또 들어왔어요. 자, 이번에는 뭐가 없어? 주어가 없죠? 주격 관계대명사. 설마 하니 다음 중 관계대명사의 쓰임새가 다른 놈을 요런 건 안 틀리겠지.
동사 안 나오겠지.
나오지도 않을 뿐더러.
응, 나오지 않아.
그치? 어, 그래. Even if 어 심지어 그것들이 세일임에도 불구하고, 이거 although랑 비슷한 거예요. 어. 어, 그거 불구하고 목록에 없는 아이템들은 사지 말아라. 그러면 너는 그 자리에서 물건을 사지 않을 것이다.